울산시 홍보대사인 트로트 가수 홍자 팬클럽 홍자시대가 이십오일 유소년 야구선수를 위한 피칭머신 석대를 울산시에 기증했습니다. 이날 울산시청에서 열린 기증식에는 송철호 시장과 홍자, 홍자시대 회원이자 피칭머신 기증자인 김호준 케이엔에스테크 사장, 울산 야구소프트볼협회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앞서 김 사장이 홍자 고향인 울산에 피칭머신을 제작 기부하고 싶다는 희망을 시에 전달하면서 이번 기증이 이뤄졌습니다. 기증된 피칭머신은 울산 지역 여덟 개 리틀 야구클럽 중 피칭머신이 없는 동구 리틀 야구단, 울주군 리틀 야구단, 울산 베이스볼클럽 등 세 개 클럽에 이달 말까지 설치될 예정입니다. 피칭머신은 야구에서 타격 연습에 사용하기 위해 타자에게 공을 던져주는 기계로, 이번 기증으로 유소년 선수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훈련에 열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호준 사장은 울산 홍보대사 홍자 팬으로서 야구 꿈나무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다면서 울산의 유소년 선수들이 훈련에 매진할 수 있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울산의 자랑스런 홍보대사인 홍자의 팬클럽에서 울산의 야구 꿈나무들을 위해 응원해주시는 따뜻한 마음과 기증자에게 감사드린다며 학생들이 잘 사용해 꿈을 키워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